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주식타짜훈련소 윤프로입니다. 금일 23일 일요일이고요. 금요일 장중에 11만 9,800원 마이너스 4.16% 하락 마감해줬는데 넥스트에서 추가적인 낙폭이 좀 나와주면서 마이너스 5.44% 마무리된 모습이죠. 현재 구간 명확하게 60일선에 닿았다가 올려준 모습인데 넥스트까지 포함을 하면 살짝 이탈한 듯한 모습이 나오긴 합니다. 다만 크게 무너지거나 추가적인 낙폭에 대한 부분은 보이지 않고요. 이때 나와준 낙폭 또한 어차피 한화오션 개별 종목에 대한 악재나 리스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이 시장이 계속해서 긴장감을 유지하고 공포감이 조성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나오는 눌림이죠. 여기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결국 뭡니까? 12월에 결정되어 있는 이 금리 발표. 즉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인하에 대한 기조가 강하다가 동결로 여론이 갔다가 다시 한번 인하에 대한 여론이 살아났다가 지금은 또 동결이에요. 계속해서 여론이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여기서 이런 부분들에 흔들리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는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명분들이 너무 많다. 지금 동결에 대한 여론이 살아나고 언급하는 것 또한 과열되어 있던 증시를 눌러주기 위한 매파적인 발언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에 대한 근거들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사실 당장의 동결이냐 인하냐 요게 바닥권이 어디서 형성되냐 그것 때문에 중요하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중장기적인 방향성 자체는 어느 쪽이든 상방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현재 구간은 우리 여러분들이 위기가 아닌 명확한 기회로 가져가셔야 되는 구간이다 강조를 드리고요. 현재 구간에서 이제 내일 월요일 장부터 계속해서 시장 상황과 흐름 체크하면서 나올 수 있는 마지막 바닥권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남은 추가 자금과 여유 자금 온전히 실으셔서 다음 상방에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감소했던 수익이든 상대적으로 높은 구간에서 진입을 하셔서 손실로 전환되신 분들이든 금방 만회할 수 있는 수치다 말씀드리고요. 오늘 많은 부분들 전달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꾹꾹 남겨주시고요. 댓글창 열려 있습니다. 댓글로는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구간 다같이 단결된 모습으로 힘낼 수 있도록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다른 주주 여러분들도 확인하시고 좋은 시너지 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일전 영상에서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재료들과 호재들이 응축되어 있다. 개별 종목에 대한 이슈는 지금 충분히 많이 있지만 시장이 전체적으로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요게 터져나올 수가 없는 흐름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시장이 이제 고개를 들어줄 수 있는 명분과 트리거만 찾으면 되겠죠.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요 금리 발표가 가장 큰 이슈이자 지금 당장의 시장을 들어 올려줄 수 있는, 그리고 분위기를 반전시켜줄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결과 인하에 대한 갑론을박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아무리 여론을 조성하고 매파적인 발언을 통해서 증시 과열을 눌러주려고 해도 저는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근거도 제시해드리겠다 약속드렸죠.
자, 일단은요, 동결을 하겠다는 이유 자체가 뭡니까? 지금 연준에서 2%대 물가를 잡겠다 했는데 3%대로 올라오고, 특히나 필수 식료품들이 3.1%대를 보여주면서 물가가 들썩이는 상황이죠. 요걸 핑계로 지금 눌러줘야 된다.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된다. 요게 주장하는 딱 한 가지이자 유일한 명분이에요. 금리 인하가 급박하진 않다. 물가 잡는 게 낫겠다. 요런 입장인 겁니다. 다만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요런 한두 가지가 아니죠. 첫 번째로 일단 트럼프가 원합니다. 트럼프는요, 이 미국의 부채를 갚을 생각이 없어요. 뭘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화폐의 가치를 낮추고 부채의 가치를 상대적으로 낮추면서 간접적인 탕감의 효과를 누리려 하고, 이 부채에 대한 부담을 누구에게? 미국의 서민들에게 전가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그래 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중장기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조가 높을 수밖에 없고 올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연속 3번의 금리 인하가 맞는 거냐? 맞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거의 확정적이었다 볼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여론이 바뀌는 것 자체가 증시를 눌러주기 위한 일부 세력들의 개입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순히 과열된 부분을 덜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소폭의 명분인 요 물가를 못 잡았다, 요걸 통해서 계속해서 여론 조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한 달 사이에 벌써 결정이 두 번, 세 번 바뀔 정도로 이 시장 참여자들에게 혼란스러움을 계속해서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휘둘리실 게 아니라 객관적인 경제 상황과 시장 상황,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흔들리지 않는 명확한 관점을 가지고 계셔야 되고, 제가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배경에 대해서 일단 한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동결로 여론이 바뀌니까 트럼프가 뭐라 했냐면요, 파월 의장이 임기가 내년 5월까지입니다. 근데 지금 동결에 대한 여론을 계속해서 조성을 하니까 내년 임기 전에 언제든지 잘라버리고 싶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고요. 베선트 재무장관에게도 파월 설득 못하면 해임시킬 거다라고 직접 개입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트럼프는 금리 인하에 대해 진심이고요. 지켜보다가 도저히 여론이 계속해서 이렇게 형성되는 걸 막을 수 없었는지 직접 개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결하겠다라고 했던 명분이 물가를 못 잡았다 요거였죠. 그래서 트럼프가 직접 뭘 했냐면요, 필수 식료품 200여 개 품목에 대해서 관세를 철회하겠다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야 파월, 내가 필수 식료품에 대해서는 물가 잡아줄게. 금리 동결에 대한 효과 내가 내줄 테니까 너는 그냥 금리 인하해. 무언의 압박이었죠. 근데 요거 듣는 둥 마는 둥 하니까 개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물가, 필수 식료품에 대해서는 잡을 수 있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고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조를 명확하게 띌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죠. 또한 추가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총수들이 바본가요? 0.25포인트라고 해도 지금 AI 인프라 확대에 수십조, 수백조 단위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인하에 대한 기조를 띠다가 실제로 동결을 해버리면 이 투자금에 대해서 적게는 몇백억, 많게는 몇천억의 손실이 그냥 생겨버립니다. 빅테크 기업의 총수들이 이러한 리스크를 아예 고려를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겠죠. 근데도 밀어붙인 이유가 뭐예요? 빚까지 내가면서 투자 전쟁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어느 정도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강행할 수 있던 행동이고, 트럼프가 금리 인하 해줄 거다라는 막연한 믿음이 있었겠죠. 누구보다 트럼프가 어떤 성격인지 알기 때문에. 또 지금 동결을 해야 되는 명분보다 인하를 해야 되는 명분과 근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또 지금 계속해서 동결적으로 여론몰이를 하는 건 증시를 눌러주기 위해서 악의적으로 이용하는 거고 말장난 같은 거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도 없을 뿐더러 실제로 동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왜요? 지금 당장에 바닥권이 여기서 형성되냐 여기서 형성되냐 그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중장기 방향성, 내년 점도표에서 나오게 될 금리 인하는 명확한 기조를 띠면서 최소 3회 이상의 금리 인하가 거의 확정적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의 방향성에는 믿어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지만, 지금 당장에 요게 중요한 건 뭐라고요? 현재 낙폭이 더 생기냐 안 생기냐, 하방에 대한 압력이 해소가 되고 고개를 들어줄 수 있냐 없냐, 요것 때문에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사실상 지금의 낙폭이 계속해서 이런 여론이 뒤반전되면서 개인들이 더 공포감을 느끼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빠졌습니다. 더 실제로 동결이 됐을 때 빠질 만한 라인까지 터치를 해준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동결이든 인하든 요 결과가 나오면 재료가 완벽하게 소멸이 되면서 불확실성 변수가 사라지면서 그 자체만으로 호재로 반영돼서 올라갈 수가 있는 흐름이기도 해요. 증시가 내려올 때 이런 중요한 발표 일정이 있으면 반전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주고요. 증시가 올라가고 있던 상황에서는 결과가 나오면 내려가는 이러한 반전되는 효과들을 내줬기 때문에 지금이 명확하게 우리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는 바닥권이라는 얘기고, 요 구간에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시는 게 아니라 요 위기를 기회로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미래의 명확한 상방에서 미리 몸을 던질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신 분들만이 감소했던 수익이든 손실로 전환되신 분들이든 지금 남은 수량 온전히 담고 기존의 수량 잘 지키고 다음 상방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거둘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명확한 흐름과 사이클을 기억을 하시면 돼요. 주가라는 건 항상 이렇게 오르지 않죠. 항상 이러한 변곡을 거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지금이 이러한 구간인 것 뿐입니다. 그렇다고 다음에 상방이 없는 건가요? 절대 아닙니다. 다만 최근에 상승세가 좋았기 때문에 요 윗구간에서 올라타신 분들이든 여기서 비중을 늘리신 분들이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의 눌림이 상대적으로 크게 체감되는 것 뿐이지, 길게 보시면 사실 정말 공포감을 유발할 정도의 큰 낙폭도 아니죠. 추세는 명확하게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오히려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가져갔을 때 크게 수익을 불려나갈 수 있는 매력적인 저점 라인이자 손익비가 좋은 타점이 나왔을 뿐인 거죠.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이 시간이라는 기회비용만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인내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조금 안정감을 얻고 지켜보실 수 있다 한다면 반드시 유의미한 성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명확한 기회의 구간이다 강조를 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 시장의 불확실성 변수가 해소가 되고 안전되는 흐름에서는 이제 뭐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한화오션 개별 종목에 대한 호재, 쌓여 있었던 재료들, 지금 수주 잔고만 27조가 넘어가는 상황이에요. 2년에서 3년치의 매출이 보장되어 있다. 아무것도 지금부터 하지 않아도, 그쵸? 근데 안 할 수가 있나요? 요 수주를 쳐내는 동안에도 지속해서 추가적인 재료들이 노출이 되고 수주가 쌓일 수밖에 없는 흐름이고, 요거는 제가 한 번에 정리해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많은 재료들이 있었죠. 그래서 시간 순서대로 이전부터 하나씩 조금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10월 말이었죠. 한화오션 노르웨이의 1.4조 LNG선 내척 수주 이미 따냈고요. 요거 따내기 전에도 조선 3사 3분기 영업이익이 1.5조를 전망한다. 그 중에서도 한화오션이 가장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핵심이었던 대미투자 세부 관세 협상 완료를 하면서 2천억 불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200억 불씩 10년간에 걸쳐서 투자하기로 했고, 나머지 1,500억 불은 어디에? 마스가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죠. 이거는 국가가 3,500억 불을 들여서 본격적으로 대미투자가 진행이 되면서 마스가 프로젝트에 시동이 걸린 거고, 이 말은 국가가 조선업을 밀어줄 수밖에 없는 투자금 회수를 위해서 한화오션에게 올인할 수밖에 없는 세팅이 완료가 된 겁니다. 국가가 밀어주는 거예요. 투자금 회수를 하기 위해서라도 상업적으로 합리성이 있는 프로젝트만 진행하겠다라고 언급을 했고, 요거를 어디에다가 MOU에다 명시하기로 했고, 심지어 투자금 회수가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수익 배분도 기존 5대5에서 6대4 내지 7대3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내용까지 안전장치를 걸었고, 또한 요 200억 불씩 10년에 걸쳐서 납입하는 2천억 불에 대해서도 납입 시기와 금액의 조정을 요청할 별도 근거도 마련을 했다. 안정장치 세 가지를 걸고 협상 완료했죠. 이 수혜 어디로 온다고요? 한화오션으로 온전하게 들어와 준다고요. 추가적으로 뭐 따냈죠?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 받았죠? 끝이 아니죠. 정말 많죠. 캐나다 잠수함 사업 60조 원 규모죠. 최종 입찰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마지막 경쟁 상대 독일입니다. 근데 이미 청출어람이죠. 독일의 기술력 배웠지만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아직 최종 입찰 단계 남겨두고 있지만 이두희 국방차관이 캐나다의 국무장관을 만나서 방위산업 발전을 위한 협력을 이미 약속을 했고요. 좋은 관계를 우호시키면서 사실상 HD 현대와 한화오션 원팀이 캐나다 잠수함 최종 입찰된 거나 다름없는 간접적인 호재죠. 또한 중국이 한화오션의 자회사 5곳에 대해서 제재를 유예를 했죠. 본격적으로 미국에 있는 한화 필리조선소에서 마스가 프로젝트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 수 있게끔 장애물이 되는 걸림돌이 사라진 상황이에요. 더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는 호재도 나와줬고, 그러한 필리조선소에 한화그룹 뭐 한다고요? 50억 달러 투자한다고요. 그리고 미 해군 MRO뿐만이 아니라 영국과 캐나다 해군의 MRO도 수주를 했네요. 아까 보여드렸던 기사에서 방위산업 협력 캐나다 잠수함까지 이어질 수 있죠.
아주 좋은 시그널이고, 폴란드에서도 8조 원 규모의 잠수함 수주전 있죠. 여기에 영국이 가세했다라는 내용인데, 폴란드 입장에서는 입찰에 참여하는 국가가 많으면 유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참여하는 건 상관없어요. 결국 가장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건 지금 명실상부 누가 뭐라 해도 K조선입니다. 규모가 상당하기 때문에 요것 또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고요. 결국 이 많은 수주들과 잠재적인 호재들, 이미 따는 것들 전부 통틀어서 뿌리가 되면서 밀어줄 수 있는 가장 상위 개념은 뭡니까? 마스가 프로젝트죠. 요거에 대해서 전문가는 누구라고요? 한국이 전문가니까 트럼프가 뭐라 했어요? 한국이 제안하는 대로 하자. 주도권까지 우리가 챙겨간 상황이죠. 더 최근에 나왔던 거는 미해군 원래 슈라우의 MRO 작업 이미 진행 중입니다. 시장이 좋던 안 좋던 꾸준하게 묵묵하게 본인의 할 일을 하면서 수주 잔고뿐만이 아니라 말씀드렸던 수많은 재료들 소화할 수 있는 준비를 명확하게 끝마친 한화오션이고요. 시장의 불확실성 변수가 해소가 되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줄 수 있는 타이밍 얼마 안 남았습니다. 11월도 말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에 당장의 금리 발표 언제입니까? 12월 11일이죠. 기간으로만 해도 뭐 2주에서 3주 정도인데 주말 제외하고 거래일로만 따지면 훨씬 더 타이트하죠. 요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매번 있던 기회인데 매번 놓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눌림이 컸던 만큼 더 크게 나아갈 수 있고 제가 다뤄드렸던 수많은 재료들과 이슈들 이제 터져 나오면서 노출되면서 쭉쭉 나아갈 수 있는 흐름이니까요. 지금 당장에 나무를 보시는 게 아니라 어디 보시라고요? 내년도에 숲을 보셔라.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반영이 됐을 때 내년 이맘때, 내후년 이맘때에는 한화오션 적어도 어디 아무리 못해도 12년 전에 고점이었던 17만원 라인은 정말 최소치로 도달을 할 수밖에 없고, 심지어 요거는 제가 이번 상승 파동이 시작됐을 때 요 갭 구간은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거저먹는 구간이다 말씀드렸어요. 거래량 없이 흘러내렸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터치 후에 물량 소화하고 뚫고 올라갔을 때는 28만원 라인도 너무 가볍게 터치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고, 이때 조선업 슈퍼사이클보다 현재가 조건이나 시장 상황, 배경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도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갈 수 있다 말씀드렸죠. 30, 40, 50만원 충분히 나아갈 수 있는 흐름이다. 우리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원하시는 목표가에서 최대한의 수량과 그리고 수익까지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또 나아가는 과정에서 흔들어대는 변곡들에서 비중 조절 전략이나 현재 같은 눌림에서의 매수 타점, 단기 고점에서의 매도 타점 지속해서 많은 부분들 체크해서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서 유의미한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 안정감이 좀 생겼어요, 그렇지 한화오션 나갈 수밖에 없지 하시는 분들, 제 관점과 동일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뭐라고요? 우리 여러분들 현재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다같이 화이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유튜브 영상으로 다뤄드리는 내용들은요, 아무래도 영상의 특성상 제가 아무리 빠르게 올려드린다고 해도 delay라는 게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중에 갑자기 터지는 유의미한 수급이나 거래량을 동반한 세력들의 움직임, 우리 여러분들이 신속하게 체크하셔야 되는 정보, 이런 것들은 전달드리기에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리스크를 해소를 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신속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영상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실시간 대응의 영역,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이나 비중 조절에 대한 실질적인 타점까지 영상이 delay 없이 많은 부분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영상 하나만으로 대응하기 힘들다, 아직까지 이런 도움 못 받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청 주시는 방법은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윤프로 개인 번호입니다. 010-6716-8464번으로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텔레그램 이용을 안 하시거나 소통방 할 줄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션 뒤에다가 숫자 1 같이 적어서 남겨주시면 따로 구분을 해서요. 이분들은 말씀드렸던 수익 전략과 대응 전략들, 중요한 시점과 타점에 결정적인 순간에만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업이 바쁘셔서 소통방 확인할 여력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숫자 1 남겨주시면 요 실시간 대응 문자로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도움드리는 내용들은요, 영상, 소통방, 문자 대응 전부 다 마찬가지로 100% 무료로만 도움을 드리고 있죠. 저희 채널 공적인 목적으로 개설된 채널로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일절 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도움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꾹꾹 남겨주셔야겠죠. 정말 빠르시면 10초도 안 걸리는 부분인데 아직까지 안 남겨주셨다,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을 하고 계셔서 상단의 번호 외우기가 좀 힘들다, 입력하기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귀찮게 입력하실 필요 없이 영상 하단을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면 제가 하단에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남겨놨고요. 뒤에 제 번호 확인되실 거예요. 요거 링크 클릭만 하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하단에 문의라고 적힌 곳 옆에다가 오션, 문자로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션 1 남겨주시고 옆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문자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문자 한 통 투자하셔서 최대한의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고요. 요 실시간 대응만 받아보셔도 어디 가서 한화오션 대응 못했다라는 얘기는 절대 들으실 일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다, 수익 보셨다라고 하시면 주변에 소개 많이 해주시고요. 공유하기 버튼 많이 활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이제 구독자 23만 돌파를 했는데 100만 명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많은 성원 보내주시면 저도 더 힘차게 신나게 많은 부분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요. 한화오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 현재 구간 물론 힘들고 고통받고 인내하시는 시간 길어지는 것 같아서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공포감까지 유발될 정도로 바닥권이 확인이 되지 않을 수 있는데, 명확하게 바닥권이 형성되고 나아가기 전에 정말 우리 여러분들이 기회로 가져가셔야 되는, 놓치시면 안 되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낙폭이나 위험, 불안감은 언제나 있어 왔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용기를 내고 명확한 매수 근거와 인사이트로 결단을 내리신 분들이 항상 유의미한 성과를 거둬왔습니다. 똑같은 구간이니까 지금 당장의 나무를 보시는 게 아니라 다음에 숲을 위해서 현명한 판단 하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유의미한 성과 거두시면 좋겠고요. 심지어 중간에 낙폭이 과대될 때 상대적으로 평단가가 높으셨던 분들 중에서 투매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다시 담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릴 정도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한 남아있는 미국의 지표 발표 일정들, 한화오션 개별 종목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이슈들과 재료들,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들 마찬가지로 꾸준히 다뤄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수익 전략과 대응 전략들 계속해서 제공해 드릴 거니까 영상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구간 명확히 어떤 구간인지 확실하게 체크하셔서 흔들림 없이 쭉 끌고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영상으로 다뤄드리기 힘든 실시간 피드백, 실시간 대응에 관련된 부분들은 영상이 delay 없이 구독자 소통방에서 많은 부분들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어디로요? 상단에 윤프로 번호로 오션 혹은 텔레그램 할 줄 모릅니다. 소통방 확인할 여력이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은 오션 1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로 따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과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하나 있어서 이것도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구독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액 주주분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취지 자체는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재미를 느끼실 수 있게 해드리자, 이런 취지고요. 급등주와 후속주, 테마주 위주로 해서 우리가 아무래도 물고기를 잡으려면 연못보다는 바다에서 하는 게 훨씬 확률이 높겠죠. 충분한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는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종목군들 위주로 진행이 되고요. 아직까지 스스로의 매매 원칙이나 기준이 없으신 주린이 분들이나 아직 내가 주식에 있어서는 좀 미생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한 프로젝트입니다. 왜냐면 명확한 매수 근거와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가와 비중까지 전부 안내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명확한 추천 사유와 매수 사유 확인하시면서 비중 조절하시면서 꾸준하게 성과를 거두시다 보면 우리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누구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도 종목을 판별하고 나만의 기준과 원칙으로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고 혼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성장이 되실 거기 때문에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이걸 시작하게 된 이유 자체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 곁에 항상 평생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죠. 또 결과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을 스스로 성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게 길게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유리하겠구나.
요 생각이 들어서 많은 애를 쓰고 있고요. 현재 많은 분들이 1억 천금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1억이라는 의미 있는 시드를 만들어 가시고 유지하시고 키워가고 계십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이 1억이라는 시드를 달성할 수 있을 때까지 여유가 좀 생기는 시즌이나 힘이 닿을 때마다 계속해서 진행할 프로젝트니까요. 요번에 참여하실 분들은 시장이 많이 눌렸던 만큼 조금 더 높은 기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참여하실 분들은 6716-8464 윤프로 번호로 1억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전체적인 시장의 객관적인 상황과 다음의 방향성 상방이다, 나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 개별 종목에 대한 호재와 재료들 명확하게 체크하셨을 거다 생각이 들고요. 멀리서 보면 더 크게 나아가기 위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건강한 눌림, 필연적인 조정이니까 요 기회 잘 살리셔야 된다 말씀드렸고, 추가적으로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반전이 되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주는 흐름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시즌에서 한화오션 메인 비중 유지하면서도 소액이라도 내가 명확하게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군들에서 명확한 매수 근거와 타점 안내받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면서 실력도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번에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한화오션 실시간 대응이랑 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둘 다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션 1억 이렇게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겠죠. 혹은 문자 대응이랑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같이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저 오늘 준비한 내용과 구독자 이벤트 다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더 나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목 건강 반드시 챙기시고요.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외출하실 때 목도리 착용하시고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나머지 전달해드릴 내용 있으면 영상 재촬영해드리거나 소통방에서 마저 떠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프로 윤시우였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